이거 하나 여쭤볼게요. 위암은 우리나라가 세계 최고죠. 예를 들면 위암 진단을 받았는데 뭐 여유가 좀 있다 해서 뭐 미국의 존스 홉킨스나 뭐 메이오 클리닉 이런 데로 가는, 갈 필요가 없, 없죠. 어떻게 보세요?
네, 전혀 없죠. 네.
전혀 없습니까?
네.
그렇게 자신할 수 있습니까?
네, 자신할 수 있습니다.
어, 왜 그런지 좀 <laughs> 말씀해 주시죠.
아, 그거는 이제 그 위암 수술을 하는 어떤 원칙이라든가 개념이 너무 다릅니다.
음.
미국 의사들은.
오.
근데 미국에서 가장 큰 병원이 메모리얼, 뉴욕에 있는 메모리얼 슬로안 캐터링이라는 병원인데 거기가 아마 미국에서 가장 위암 수술을 많이 하는 병원임에도 불구하고 그 병원의 수술 디투를 한다고 말은 해요.
슬론 캐터링. 네.
디투라는 게 이제 가장 표준적인 림프절 절제 범위를 이 군까지 하는 수술을 얘기하는데 그분들이 한다고 하는 디투는 저희가 생각할 때 진짜 디투는 아니거든요.
음. 아, 그래요.
예, 그거는 우리 일본이나 한국이 저는 이제 디투라는 수술을 표준화시킨 나라라고 생각하는데, 물론 일본에서 이제 오십 년대부터 시작한 수술인데 서양에서는 그걸 받아들이지를 않습니다.
와. 예. 왜요?
아직까지. 자존심일 수도 있고 어떤 학술적인 근거가 없어서 그럴 수도 있습니다.
<laughs> 그래요? 음.
근데 어쨌거나 한국하고 미국 그 위암 수술의 결과를 비교를 해보면 생존율 차이가 너무 많이 나거든요.
음. 와, 얼마나 나는데요?
그러니까 일기암에서도 미국은 팔십 퍼센트예요. 오 년 생존율이.
일기가, 일기면 우리나라는 구십오 퍼센트 다 되잖아요.
일기암에서. 예, 예. 그러니까 그 얘기는 뭐냐면 절제, 림프절 전이의 확률이 점막 하층까지 가 있을 때는 림프절 전이 확률이 이십 퍼센트거든요.
근데 미국은 팔십 퍼센트밖에 안 돼요. 아, 그렇구나.
그러니까 저는 그거랑 딱 맞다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일기암도 사실은 림프절 전이 확률이 이십 퍼센트인데 림프절 전이가 된 것을 제대로 떼내지 못했기 때문에 환자들이 위암으로 사망하는 거죠.
아,
그러니까 그렇게 본다면 딱 팔십 퍼센트 생존율이 맞는 거죠.
이야,
여기서 잠깐!
그러네요.
아시아 태평양 지역 위암 발생과 사망자 그래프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발생 수는 한국이 압도적으로 높은 가운데 사망자 수는 낮은 것이 보이시나요? 아시아 태평양 국가의 위암 환자 사망률은 평균 칠십사 퍼센트인데요. 우리나라는 삼십일 퍼센트로 가장 낮은 수치를 보였습니다. 서울 아산병원 정훈용 교수는 이렇게 우리나라 위암 치료 성적이 좋은 이유로 크게 두 가지를 꼽았습니다. 첫 번째는 우리나라가 전 세계에서 가장 모범적인 전국민 대상 위암 선별 검사를 실시하고 있었다는 것이었습니다. 천구백구십구 년부터 시작된 위암 선별 검사로 무증상의 위암 환자들까지 발견해 더 수월하게 치료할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우리나라 의사들의 내시경 실력입니다. 암을 조기에 발견하면 굳이 수술을 하지 않고도 내시경을 통해서도 치료할 수 있게 됐는데요. 우리나라 의사들의 내시경 실력은 정말 세계 최고의 수준이라고 합니다. 즉, 제도와 실력의 시너지로 이렇게 좋은 결과를 낼 수 있었던 것이죠.
우리 이상협 교수님은 그, 그 의학의 꽃이죠. 내과. 그런데 또 서울대병원 내과. 그야말로 최고의 엘리트 의사들이 어, 일하는 곳입니다. 선생님, 우리 그 약간의 그 통과 의례가 있어요. 처음 오시면 자기 자랑 좀 해야 되거든요.
네, 네.
그래서 선생님 자랑 좀 해줘요.
아,
시시하면 빠꾸예요. 그러니까 좀 세게 자랑하세요. 건방지다는 소리 들어도 좋으니까 나는 이런 사람이야.
아,
좀 얘기 좀 해주세요.
예, 그럼 뭐 이제 저희 소화기내과에서 이 췌장 담도암 팀에 있는 의사들이 하는 일을 먼저 얘기를 하겠습니다.
음.
이제 첫 번째가 진단을 하는 겁니다.
음.
이제 두 번째가 치료를 하는 건데, 치료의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게 내시경으로 어, 역행성 담췌관 조영술을 하고 이어서 치료 내시경을 하는 건데, 저희 기관이 한 연간 한 이천오백 례, 그리고 한 제가 한 천 례 정도를 하고 있는데, 예, 근데 이제, 근데 그게 이제, 그게 감이 안 오실 텐데, 어, 미국 같은 경우에, 어, 이, 그러니까 이렇게 안정화된, 어, 이알씨피, 그러니까 역행성 췌담도 내시경을 하는 센터라고 인정받는 게 연간 백오십 례 정도 됩니다.
와. 선생님 혼자서 일 년에 천 례. 이야. 음. 우와.
근데 이제 저희 같은 경우는 이천오백 례를 하니까 비교가 불가한 정도죠. 이게 뭐 한국적 현실도 반영이 된 거고, 그다음에 그 저희가 손으로 하는 걸 굉장히 잘하기 때문에 미국 의사들이 한 두 시간 할 거 저희 한 이십 분이면 끝내버리기 때문에, 예.
아, 그러니까 한, 이야. 우와, 브라보, 브라보.
그래서 그게 가능한 거고, 얼마 전에 이제 제가 교육을 하나 마쳤는데, 세계 내시경학회에서 이머징 스타라고 이제 선정을 했습니다.
네. 새로 떠오르는 스타.
예, 그래서 이제 한 열다섯 명 전 세계에서 거기서 이제 만나는 외국의 내시경 하는 의사들이 국내에서 제가 하는 검사 건수, 그 다음에 검사의, 그 다음에 시술의 난이도를 보면은 그냥 다 어메이징이라고 합니다.
예. 와. 음.
있을 수가, 예, 있을 수가 없는 일이라고.
어메이징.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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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laughs> 국민의 한 사람으로 찬사를 보내고 자랑 조금만 더 있다 하세요. 좀 남겨뒀다가. 왜냐하면 설명을 좀 해. 지금 선생님 시-, 말씀을 실감을 못하니까 하는 얘기예요.
네, 예.
그 지금 하는 그 역행성 내시경적
내시경 역행 담췌관 조영술.
담췌관 조영술.
예.
그거는 이제 그 이 담도하고 췌장의 길을 보기 위한 거잖아요.
그렇죠. 예, 예.
내시경 입으로 넣어야 되죠, 이렇게.
그렇죠. 예.
근데 위장을 지나서 십이지장까지 또 가야 더 깊게.
그렇죠. 예.
그 제가 의과대학 다닐 때도 그 이알씨피, 지금 말씀하신 그 간 췌담 조영술, 이게 굉장히 중요한 진단 겸 치료였는데 지금도 여전하다는 얘기죠.
네. 네, 예. 예. 그렇죠. 예. 이제 전에는 이제 진단적으로 썼는데 지금은 거의 구십오 퍼센트가 치료 목적으로.
음. 네. 아니, 그런데 미국은 한 센터가 백오십 개 하는데 왜 우리나라는 선생님 혼자서 천 개씩 하고 그래요?
우리나라 의료보험제도가 국민이 복받은 제도죠. 예, 그래서 전국에 어디든지 한 두 시간이면 다 서울대병원에 접근이 가능하기 때문에, 그 다음에 이제 한국 사람들이 이제 손이 아무래도 조금 예민하다 보니까, 예, 예, 그러니까 근데 이제 그게 겹쳐지다 보니까 이제 학습 효과가 생겨가지고 처음에는 쉬운 거밖에 못하던 게 점점 어려운 것까지 난이도가 올라가는 게 있고, 어, 또 하나가 이제 그, 그 국내에서 내시경 할 때 쓰는 여러 가지 이제, 이제 가령 이제 암 환자 같은 경우는 어, 스텐트라는 걸 넣게 되는데, 스텐트가 국내에서 만드는 그 스텐트가 전 세계 마켓에 한 오십 퍼센트 정도 합니다.
아이고, 굉장히 세밀해요. 네. 네. 어허. 오, 그래요?
예, 그게 이유가 우리나라 중소기업들인데 두세 개 회사가, 예, 한국에 있는 내시경 의사들이 계속 문제점에 대해서 개선점을 찾아주고 또 다시 고쳐오고 이제 그런 과정이 반복되다 보니까 이제 하기 쉬운 기구로 이제 또 저희가 갖고 있는 거고.
음. 아. 어허. 이야. 그러니까 케이스가 워낙 많으니까 그게 그냥 지식이 축적되면서 좋은 제품으로 또 연결이 되네요.
네. 네. 그렇죠. 예, 예, 예. 그래서 이제 그런저런 여러 가지 팩터를 해가지고 시술도 빨라지고 시술도 많아지고, 예, 그러니까 자꾸 저, 저, 몸은 힘들어지지만 뭐 마음은 즐겁습니다.
와. 음흠.
제가 오늘 우리나라 치과 의사들에 대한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저는 이제 주업이 미국이나 호주에서 거기 현지 치과 의사들한테 임플란트 가르치는 게 저는 주업입니다. 예, 막 저희 치과 어디냐고 물어보시는데 저희 치과 안 오셔도 됩니다. 가까운 치과, 자기가 정해놓은 그런 주치의 치과로 다니시는 게 제일 중요하다라고 저는. 노안이 와가지고 잘 보이지도 않아요. 예, 제가 진짜로 요새 뭐 기구 낄 때 이렇게 끼고 있어요. 아, 잘 안 보여가지고. 이게 작년 칠월에 이게 뭐 뉴스에도 나왔고 인터넷에도 많이 떠도는 사진입니다. 뭐 과잉진료하는 치과라는 곳에 대해서 막 문제가 됐었죠. 이제 제가 이 사진을 이제 미국에서 강의를 많이 하다 보니까 미국 선생님들한테 이제 이걸 보내봤어요. 야, 니네 이거 혹시 이거 지금 과잉진료를 한국에서 난리가 났다. 이거 어떻게 생각하냐? 그랬더니 미국 치과 의사들이 뭐 어때? 뭐 이 정도는 그냥 할 수 있는 거 아니야? 미국에서는 뭐 아무것도 아닌데? 오, 미국 치과 의사들은 이런 거예요. 이거 뭐야 이게? 미국 치과 의사들이 왜 이걸 보고 야, 이놈들이 정신 이거 완전히 나쁜 놈들인가? 그렇지만 문화적인 차이인 거죠. 왜? 워낙 치과 치료비가 비싸고 워낙 돈 없는 사람들은 그냥 다 빼버리, 빼버리다 보니까 이걸 뭐 이걸 왜 나쁘다고 그래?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 뭐 미국 호주 치과 의사들 인스타그램입니다. 자기들이 지금 잘했다고 올린 건데 보면 어때요? 치아를 다 빼버리죠. 신경치료 비용이 비싸다고 생각해서 그냥 싹 빼버립니다. 심지어 미국은요, 대학병원에서도 환자들이 돈 없어요, 이거 아픈데 빼주세요 그러면 싹 빼줍니다. 이렇게. 이거 한국 선생님들은요, 이거 보면 다 눈물 나요. 이거를요, 환자가 오면 다 빼버려요. 이걸 살릴 수 있는데 다 빼버립니다. 그거 솔직히 여러분 보세요. 이빨만 빼는 게 아니에요. 이빨만 빼잖아요. 그러면 틀니가 조금 이렇게 얇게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틀니가 얇게 만들어지면 부러질 거 아니에요. 그 틀니를 두, 두껍게 만들어야 잇몸도 두껍게 만들어서 예쁘고 튼튼하기 때문에 이렇게 뼈를 갈아버립니다. 이렇게 뼈를 갈아버리거나 아예 이 잇몸까지 통째로 다 뜯어내버리는 경우가 의외로 많아요. 반면에 이 사태가 났을 때 우리 대한민국 치과 의사들 구십 명이 있는 카톡방입니다. 이 사진을 딱 어떤 분이 올렸어요. 올리자마자 대부분의 사람들이 뭐라고 그래요? 여기 보면 충격이네요. 그 이 무모한, 이건 사기치다, 사기다, 사기상해.
대한민국 치과 의사들은요, 미국 치과 의사들은 아무라고, 아무것도 아니라고 하는 데 있어서 이런 양심적 분노를 같이 느낍니다. 그러니까 물론 이런 과잉진료 했던 치과도 물론 나쁘고 치과 의사지만 이런 지극히 일부의 치과 의사들에 대해서 지극히 정상적인 대부분의 치과 의사들은 국민 여러분과 함께 분노를 느낍니다. 치과적인 면에서는 세계에서 제일 행복한 국민이라는 거는 제가 정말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요즘 커뮤니티에 되게 그 재미있는 글로 많이 돌아다니는 게 이제 영국 치과에 갔더니 그 치과 의사가 갑자기 사람들 다 불러 모으더니 치과 치료는 이렇게 해야 된다. 근데 그날 치료받은 걸 한국에 와서 다시 치료받으러 왔더니 또 치과 의사가 다 불러 모으더니 이렇게 치료하면은 병원 문 닫아야 된다 라고 하는 거예요.
오.
그러니까 영국이랑 한국이랑 좀 치료 수준 차이가 많이 나나요?
그 어, 제가 그런 경우들을 많이 보았는데요.
어. 네.
이제 영국 여행객들이 에, 국내 저희 병원에 와서 치료를 받은 적들이 여러 번 있습니다.
네. 아, 그래요?
한 번은 영국의 그 은퇴하신 교장 선생님께서 어, 저희 병원 들르시고 어, 치료 받으시고 나으신 후에 이제 영국에 돌아가셔서 고맙다고 그 영국 티를 저 보내주셔서 너무도 감사했던 기억이 있는데요.
네네네네. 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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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asps> 세상에.
네.
네.
근데 <laughs> 솔직히 저는 그 그분의 입안 상태를 보고 영국에서 치료받으신 상태가 어, 너무도 저희보다는 한참 한 십 년은 뒤처진 것 같아서 어, 예, 그렇게 생각했던 적이 있습니다.
네. 음. 네. 그래요? 어머. 설명 좀 해주세요.
아무래도 그 영국은 공공의료 시스템이라서 어, 치과 의사를 만나기도 힘들고 어, 또 치과 의사들이 그렇게 어, 열심히 치료를 하지 않는 것 같습니다.
음. 아, 네. 음. <laughs> 네.
그래서 치료의 수준이 <laughs> 많이 떨어지는 것 같고요.
네네네네.
네. 그래서 그분은 이제 오시기 전에 여행 떠나시기 전에 전부 치과에서 점검을 한번 받고 여행을 떠나셨음에도 불구하고 어, 여행 중에 이제 문제가 생겨서 저희 병원에 오시게 된 거죠.
네. 네. 아, 여행 중에 문제가 생겨서.
네.
아, 그렇군요.
네.
사실 근데 진짜 의료 기술이 진짜 우리나라가 대단한 것 같아요.
어, 그거는 제가 그 세계 여러 군데를 많이 그, 어, 보았는데요.
네. 네네.
예를, 예를 들면 뭐 미국도 그렇고 영국도 그렇고 심지어 어, 뭐 러시아, 싱가포르 이런 곳 많이 가보았는데 어, 저, 어, 가장 최고인 것 같습니다.
네. 네. 아, 그리고 또 저는 되게 술자분들의 어떤 손기술 이런 것도 되게 중요한 것 같은데 그런 것도 좀 뛰어나지 않아요?
그렇죠. 아, 그건 엄청 뛰어납니다. 특히 이 그 서양인들은 손이 너무 커서 작은 입안에서 뭘 하기가 힘든 것 같아요.
그죠? 네. 아, 그쵸. 그 되게 정교하고 되게 꼼꼼한 그런 거를 되게 우리나라 의사분들이 정말 잘하신다.
<laughs> 네네. 네네.
그런 생각을 저도 많이 하고 요새 되게 막 K 많이 붙잖아요.
네.
그게 다 이유가 있는 것 같아요. <laughs> 네.
저는 예, 어, K 메디칼이라고 그럴까요? 뭐 K 뷰티라고 그럴까요?
네. 네.
이거는 정말 그 세계 어느 곳에 내놓아도 어, 자랑스러운 어, 저희들의 아주 훌륭한 자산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gasps> 우와. 네.